안녕하십니까, 이장입니다. 여러분, 고니가 떠나기 전에 우리 양수리 연꽃밭에 와서 그 연꽃 뿌리를와 수생식물 여러 가지 생선들을 <clears throat> 몸보신을 하고 마지막 긴 여행을 떠난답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렇게 고니와 큰 고니를 만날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진짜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면 양수리 바로 양수역에 오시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연꽃밭이 있거든요. 작년에도 여기에 어마어마한 고니가 많이 날라왔어요. 그래서 3월 중순경 이제 다시 북극으로 비행을 한답니다. 그런데 엊그제 저도 아시는 오라버님한테 이 소식을 들어가지고 그냥 오늘 부랴부랴 새벽에 나와서 일출도 보고, 그런데 작년에 비하면 지금 이 호수가 지금 너무나도 꽝꽝 얼어 있기 때문에 애들이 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직은 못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쪽 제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곳에 지금 한 20, 30마리 정도와 오리, 일반 여기에 오리들하고 같이 지금 물 위에 떠 있습니다. 3월 중순 정도 작년에도 그때쯤에 보니까 왜 너도 그렇게 나? 이 호수가 다 이렇게 녹아서 이 햇살이 이렇게 반짝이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얼어가지고 좀 그 모습을 아직은 촬영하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달 한 달 내내 아직 날이 풀리면 금방 또 얼음이 이렇게 녹는데 오늘 이 앞에 거를 이렇게 보니까 아주 엄청 단단한 두께로 얼었기 때문에 금방 녹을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왔는데 일단 혹시라도 비행하는 거 좀 있으면 기다렸다가 좀 찍고 한번 아름다운 고니의 울음소리만, 아름다운 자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니 비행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착지를 할 때 바로 와서 꽂혀서 내리는 게 아니라 여긴 착지하기도 지금 얼음 위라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항상 쭉 오다가 한 바퀴 회전을 회오리처럼 돌면서 내려앉습니다. 정말 너무 아름다웠어요. 한 30마리 정도밖에 안 되지. 아직까지는 되게 귀합니다. 그래도 고니가 지금 큰 고니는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렇게 지금 멀리서 보니까 되게 조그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날개가 펼치면 2m 하니 어마어마한 조류입니다. 와, 오늘은 정말 저희밖에 없습니다.
와, 이렇게 아름다운 새가 멸종위기 야생동물 2호라 하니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정말 이 아름다운 우리 지구상의 이 생물들 우리가 잘 보호하고 정말 너무 귀하게 여겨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공룡을 그리워하듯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아름다운 고니 정말 너무 아름다운데 지금 얼음 빙판이라서 잘 보이지도 않고 오늘은 이 얼음 때문에 안 오는 것 같아, 애들이. 그래서 다음 주 정도에서 본격적으로 좀 한번 찍어보자. 우리 친구들이 작년에 왔던 친구들이 또 올해도 여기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호수에 거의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근데 지금 애들이 빙판 위로 올라와서 지금 얼음 위를 걷고 있네요. 이 철새들의 도래지 서해안 쪽에 어마어마하게 오는데 우리 양수리는 일반 흰동오리, 원앙, 겨울 철새들의 여기는 물닭이 여기 주인공이에요. 정말 물닭들이 그 연꽃 사이로 이렇게 너무너무 동그라미를 그리며 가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너무 아름다웠는데 조그마한 애들은 지금 날라옵니다. 지금 이렇게 얼음 위에 올라와 앉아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이 지금 저 멀리에 있기 때문에 최대치 지금 확대를 해서 우리가 이런 새들을 특히나 관찰을 할 때는 굉장히 기다림이 요합니다. 울음소리는 되게 많이 났는데 실제로는 없네. 와, 햇살이 이제 쏟아집니다. 우와, 눈이 부십니다. 우와, 해님이 떠서 잘 안 보여. 해가 정면에 있어가지고. 작년에도 보니까 우리가 저쪽 길로 해가지고 갈대밭으로 가면 더 가까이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저 숲속에 안 보여서 찍을 수가 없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얼음,
고니야, 잘 있어. 너무 많이 얼어가지고 두께가 엄청 두꺼운데 얼음이.
예, 뚜껑.
최소한
얼음이 쫙쫙 갈라지는 소리 난다.
얼음이 한 10cm는 얼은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양수역 저쪽으로 어느 쪽으로 가자? 양수역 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가자. 양수역으로 가자.
아, 아침 먹고 갈까?
어디서?
저기 여런 데 있어, 해장국집 같은데.
거기로 가지 말고 우리 집 있는데 거기 그 양수대교 있는데 거기로 가자.
응, 응.
그러면
그래서 이리 가요.
이리? 이리 가는 게 더 빠르나?
응.
이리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와, 양수리 지금 여기 갈대밭입니다. 여기는 부들이네. 부들은 그냥 다 누워버렸네. 와, 오늘 고니를 어마어마하게 기대를 하고 왔는데, 와, 부들의 물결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부들이 이렇게 다 누웠지? 갈대는 그대로 있는데. 와, 부들이 이렇게 누워있는 이 모습도 정말 아름답네요. 바람이 불어서 아마 쓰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예쁘지? 와, 색깔 너무 예쁘죠? 아, 여기에 벚꽃이 피면 예쁘겠다. 이거 벚꽃나무거든.
어.
이 벚꽃나무는 이 표피가 이렇게, 응? 가로줄, 가로. 일반 소나무 같은 거는 이렇게 길게, 길잖아, 저렇게. 근데 이거는 이렇게 옆으로 누웠지. 옆으로 동글동글하게. 이거는 벚나무야. 이것도 미끄럽다, 이게. 가만히가. 아, 닭도 있다, 저기 닭. 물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기 에메랄드 그린이다. 우리 것도 크면 저렇게 클 거야. 저는 제 개인적으로 에메랄드 그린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갈까? 이쪽으로 가면 너무 머니까. 뭐야 여기는? 이 세상에 태어나 이 집에는 여기에 앉아가지고 야외에서 있으면 여기 호수를 다 볼 수 있어가지고 진짜 이런 천하의 자연 앞에 정원을 가지고 있다는 게 너무 이쁘지? 여기 카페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보면 강을 다 내다볼 수 있다. 여기가 원래 바뀌었구나. 그지? 달아낸 거야. 여기가 야외 부분이야. 양수리 읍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시내니까 그냥 끊겠습니다.